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들이 믿음으로 가져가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하나님 품에 독생하셨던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이 땅에 오셔서 아들이 하는 얘기가 아들이 들을 수 있는 말만 하시는 거예요. 절대 백성은 아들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이 아들의 음성은 오직 성령이 도와주시는, 이끄시는 그들만 바로 이 아들의 음성을 듣고 깨달을 수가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면 큰 소리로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하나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선지자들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선지자들이 수천 년을 통해서 무수한 말들을 다 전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그들에게 전하게 해준 모든 것들이 백성의 말을 들었기 때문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그들은 다 백성입니다. 오직 하나님 품에 독생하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증거한 그 말을 듣는 그 자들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녀가 될 수 있는 이런 자격과 자녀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을 제시한 거예요. 첫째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하나님의 자녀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 두 번째는 자녀가 되려면 그 음성을 듣고 너희가 네 믿음으로 그 환영하고 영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이 뭐냐? 아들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너희는 믿음으로 가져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배에 아무리 많이 참여해도 믿음으로 가져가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건 목사님에게 하는 말이고, 이건 장로님에게 하는 말이고, 이건 권사님에게 하는 말이 아니고, 이건 집사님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내가 너희에게 한 그 말을 믿음으로 가져가는 자는 바로 하나님께서 너는 의로운 자요, 아들이요, 거룩한 자요, 너는 죄 용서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는 의로우시니 예수 안에서 내 의를 가져가라. 자, 우리는 이 땅에 살다가 예수를 믿음으로 육체는 세상에 남겨놓고 우리 영혼이 부활되는 겁니다. 부활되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바로 누구에게로 올라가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품에 독생하시다 오셨으니 우리가 아들면 되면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예수 안에서 내 의만 가지면, 예수가 너희에게 말씀한 그 복음 안에, 그 의 안에서 너희들이 믿음 생활만 하면 너희는 아버지께로 예수님처럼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수가 자녀니 예수를 믿으니 우리가 자녀가 된 것이고, 자녀는 백성들의 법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법 속에서 사는데 그 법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복음으로 말씀해 주신 겁니다. 로마서 3장 21절과 22절에 보면 다 같이 큰 소리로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자, 보세요. 하나님의 의를 율법과 선지자들이 와서 증거를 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온다는 걸 예언을 한 겁니다. 22절에 보니까 큰 소리로 시작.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선지자와 율법이 증거를 한 그 장본인이 누구냐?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 품에 독생하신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아버지 의를 가진, 하늘나라에 살 수 있는 거룩한 자격을 가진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 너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의 주인 되면 내 몸은 세상에 살다가 죽어 흙으로 돌아갈지라도 내 영혼은 영원한 하나님의 의의 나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 안에서 내 의를 가져가라. 뭘로? 믿음으로 가져가라는 거예요. 순종으로 가져가라.
내 의를 가져가려면. 그 다음에 하나님 아버지가 영원하시니 내 안에 거하여 영원함을 가져가라. 누구 안에 거하여? 예수 안에 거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원함을 가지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가져가라는 거예요. 우리 사람에게는 이 기회밖에 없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예수를 만나지 못하고 예수의 의의 도를 듣지 못한다면 세상 사람입니다. 예전에 우리가 세상 사람이었어요. 세상의 율법을 지키며 살았어요. 그 율법은 천국에 한 발자국도 내디디지 못합니다. 그건 세상에만 속한 거기 때문에. 그러나 이 세상에서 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법 안에서, 이 복음이요 진리 안에서 믿음 생활을 가지면 영원히 하나님 아버지 안에 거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요한일서 2장 25절에 보면 큰 소리로 시작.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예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것. 그 말씀은 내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랬습니다. 진리 안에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그 자들만 사망의 죽음에서 살아나는 겁니다. 예수를 몰라버리면 하늘나라의 주인인 아버지의 뜻을 모르는 거예요. 예수를 알게 되면 아버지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죽이러 오신 분이 아니라 예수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누구든지 나를 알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를 믿을 수도 없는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의 의로운 자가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사망과 이런 죽음에서 살아날 수 있는 길, 영원히 사망의 심판을 받을 수 있는 우리가 그 사망을 피할 수 있는 그 길은 예수를 따라가는 겁니다. 예수 말씀에 순종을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믿음생활 천년을 한들 무슨 소용이 있으며 돌을 닦은들 바위가 닳도록 돌을 닦아도 그들은 영생에 이르지를 못해요. 영생은 무슨 교과서에 있는 게 아니에요. 영생은 무슨 철학 속에 있는 게 아닙니다. 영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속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은 거룩하시니 내게 와서 내 거룩함을 가져가고 제물을 너희들이 가져가라.
하나님이 거룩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원하냐? 하나님이 가지신 그 거룩함 속에 있는 그 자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아무리 제한된, 한정된 율법 속에서 의 속에 살아도 그건 세상의 의지, 하늘나라의 의는 아닙니다. 하늘나라의 의가 누구예요? 거룩함이 누구예요? 거룩한 자가 하나님 아버지 품속에서 계시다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거룩한 분이에요. 그분을 우리가 믿지 않고 어떻게 거룩한 자가 되겠냐? 그 성령이 오셔서 예수를 증거하는 거예요. 율법도 예수를 막 증거하는 거예요. 구약의 선지자들도 예수를 막 증거하는 겁니다. 왜? 그 예수 안에 하나님의 의가 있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고 그 예수 안에 하나님의 진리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아무데나 가서 십자가 걸었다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오직 예수 교회가 돼야 됩니다. 아멘. 예수만이 점령한 교회, 예수만이 증인이 된 교회, 예수만이 존재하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만이 영원한 구원자요, 그분만이 하나님이 된 그 교회를 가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은 예수 빠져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안 믿고 지옥 가는 자들이 무엇 때문에 지옥 갑니까? 그들 우리와 똑같은 몸을 가지고 살아요. 우리가 먹는 밥, 음료 모든 것 똑같이 먹고 생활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지옥 가는 자들이 누굴까요? 죄를 용서받지 못한 자들. 죄 용서받지 못한 자가 누구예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아멘. 나와 여러분 속에는 어느 누가 무슨 종교요 어떠한 세상의 교훈을 가지고 온다 할지라도 그 교훈은 다 세상에서 발생된 거예요. 그 종교를 만든 자도 여러분 구원받지 못한다. 자기 몸을 쳐서 그 종교의 교리에 복종시킨 자도 하나도 구원받지 못했어요. 구원은 인간 스스로 마음으로 심리로 받는 것이 아니에요. 구원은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오셔서 내게 와서 가져가라. 믿음을 가져가라. 내 생명을 가져가라. 내 사랑을 가져가라.
가져가라는 거예요. 이게 누구예요? 이게 예수를 믿는 자들이 가져가는 거예요. 내 거룩함을 가져가라. 누가 예수님이 외쳤어도 누가 가져간 사람이 있나요? 예수 믿는 사람 밖에는 안 가져갔어요. 그래서 그들은 의가 없는 자들이요, 영원함이 없는 자들이요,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함이 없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서, 그 진리 안에서 우리가 순종하고 살으며 자녀로서 또한 거룩하게 이 세계에서 살다가 예수님이 계신 그 영원한 나라에 우리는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주님의 제자들과 한 3년간을 살다 가셨어요. 그 3년간 살다가는 발자취를 보면 세상에서 병이 들어서 죽는 자를 예수님이 다 고쳐주십니다. 그때는 의술도 없었기 때문에 다 죽어야 되는 거예요. 거기서 다 살아나는 걸 주님의 제자들이 본 겁니다. 빈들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사람들이 2,000명, 3,000명 모였는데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주님께서 오셔서 생선 2마리와 떡 5개, 누가 가지고 온 게 뭐가 있냐 그러면 어린아이가 떡 5개가 있습니다. 생선 2마리를 가지고 와. 이걸 가져오라. 주님께서 거기서 축사를 하셔가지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12바구니가 남은 거예요. 주님은 내게 무엇이든지 가져오면 떡이라도 어린아이 먹을 양식이라도 거기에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면 5,000명이 먹는 겁니다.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축사했는데 그 생선이 5,000명을 먹을 수 있는 이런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가 현장에서 일어난 거예요. 지금도 이 세상에서 병든 자가 병이 고쳐지잖아요. 귀신 들은 자가 귀신 떠나가잖아요. 아무리 건강하고 힘 있다가도 딱 귀신 들어오면 그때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의 믿음이 건강할 때, 자유할 때 마음대로 믿음 생활할 수 있어요. 언제 어느 때 어떤 영이 들어올지 모릅니다. 그때는 예수의 손길 외에는 어림도 없는 거예요. 이걸 알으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거룩함을 믿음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가져와야 되는 것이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약속한 물질의 재물의 복도 우리가 믿음으로 가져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가져가라 그랬어요. 아멘. 가져가라. 우리 지금 서두에 뭐라고 말해서 예수님, 예수 안에서 믿음으로 가져가라. 믿음으로 가져가라. 주여, 제가 주님을 믿나요? 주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게 믿음이에요. 주님 성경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 믿음이 인정받는 거예요. 인정되네요. 그러므로 우리는 거기서 약속한 걸 보상으로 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생명이시니 내 안에서 생명을 가져가라. 하나님 아버지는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있게 하셨습니다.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 우리가 가진 지금 이 생명은 세상에 사는 동안만 사는 생명이에요. 영원히 사는 영생의 생명. 그걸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고, 아들은 와서 내게 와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너희들은 가져가라. 누가 가져? 예수를 믿는 자만 가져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뭘 믿음으로 우리가 얻나요? 영생을 얻는 겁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영생이다. 3장 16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버지는 아들에게 영생을 준 거예요. 그리고 내 아들 안에서 영생을 가져가라. 아멘. 영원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사는 영생을 가져가라는 거예요. 얼마나 쉬운 거예요. 우리가 지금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이 하나님의 약속한 보상을, 복주는 복을 생각하면 얼마나 쉬워요. 그런데 예전에 우리가 예수 믿기가 얼마나 어려웠어요. 교회 가자 너나 가라. 예수 믿자 너나 믿어라. 그러고 다 포기한 거예요. 지금 와서 보면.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도와주심으로 어느 딱 때가 되어서 우리가 정말 교회 가게 되고, 또 교회 안에서 진리가 증거되지 않는 데서는 방황을 했겠지만 진리 안에 증거되는 그곳에 딱 들어와 보니까 완전히 하나님과 아들과 우리의 믿음이 하나가 된 거예요. 감사의 박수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응?
할렐루야. 그러니까 진리도 내 안에서 가져가라는 거예요. 율법은 모세로부터 가져가야 되지만 하나님이 영원히 하나님과 하나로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생명과 의가 들어있는 진리, 그 진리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내게 가져가라. 믿음으로 가져가. 우리가 다 믿음으로 복음 안에 온 겁니다. 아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걸 다 두신 거예요. 그리고 아주 손쉽게 누구든지 가져갈 수 있도록 믿음 하나를 하나님이 제시한 겁니다. 우리 다 믿음 하나 하나님이 제시한 걸 가지고 지금 예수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데 예수께서 무슨 돈 달라고 합니까? 아무것도 달라는 게 당신이 가지고 온 걸 다 주시기 위하여 예수는 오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영생의 믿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포커스가 돼요. 그 진리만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한 생명이요, 아들 예수의 생명이에요. 진리 안에 믿고 순종하는 나도 바로 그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공짜예요. 공짜. 참, 공짜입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공짜는 믿음만 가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자유한 거고 얼마나 빈부격차를 초월해서 그저 내 마음으로 믿으면 너에게는 영생이 있고 생명이 있고. 할렐루야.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영혼과 육체와 범사의 모든 삶을 망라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딱 타이틀을 준 건 뭐냐면, 내가 보낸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져가라. 아멘. 예수 안에서 가져가라. 여러분, 구약의 선지자가 무슨 무엇 하나를 제공할 수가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가 오신다는 건 선지자들이 명을 받았죠. 오신다는 거. 예수가 어떻게 생긴 줄 알아요? 예수 키가 얼마나 줄 알아요? 모릅니다. 그리고 얼굴을 봐도 몰라요. 근데 우리는 성령이 오셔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확실히 알게 했어요. 예수를 본 자들도 많아요. 지금 살아있는 자들 중에서도 그들의 믿음이 더 강한 거예요.
그들이 막 부르짖는 거예요. 그들은 가난해서 부르짖는 게 아니에요. 능력이 없어서 부르짖는 게 아닙니다. 사랑이 없어서 부르짖는 게 아니에요. 그 주님에게 신임을 더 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 자녀가 된 것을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예수 이름이 자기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오셔서 일한 것처럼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처럼 똑같이 된 겁니다. 단 예수의 몸은 영의 몸이고 우리의 몸은 흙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우리가 똑같이 해야 되는 사명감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저는 놓치질 않는 거예요. 산에 가서 막 기도하고 바위 위에 올라가서 막 기도하고, 하나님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떠한 것이, 어떠한 불필요한 것들이 나를 괴롭히고 위협을 하고, 복음 전하면서도 때로는 위협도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위협 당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이 나를 엄습할지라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고 담대한 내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의 종들도 그렇게 기도하는데 평신도는 왜 기도를 하냐? 주의 종들도 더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고 나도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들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되시고 나는 목사님 되는 거예요. 안수 집사님 되시고 나는 목사님이에요. 똑같이 직분과 직책이 있어요. 그런데 목사님은 하는데 왜 여러분은 왜 안 하는 거예요? 무슨 백이 있어요? 성경에 예수 안에서 일하지 마라 그랬나? 그러면 일을 안 해야 돼. 예수 안에서 복음 전파하지 말아라 그랬으면 안 해야 되는데 예수 안에서 복음을 전파하라. 이 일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 믿음이 우리 성도들에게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